안녕하세요. 한식조리기능사 실기 장국죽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국죽의 소요시간은 삼십오 분입니다. 들어가는 재료를 살펴보면요. 우선 쌀이 되겠고요. 그리고 파, 마늘, 어, 후추 여러 가지 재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요. 먼저 쌀을 불려 주셔야 합니다. 불리지 못하셨을 경우에는 물을 뜨겁게 어, 끓여 가지고 그걸로 불려주시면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요, 불린 쌀을, 불린 쌀을, 어, 이런 봉지 같은 데다 이렇게 넣어서, 넣어서 이거를 방망이로, 방망이로 한번 굴려주시면 쌀알이 어느 정도 빠지거든요. 이렇게 한번 굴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고기는 곱게 다져주셔야 하고요. 이 표고버섯은 삼 센티미터로 채를 썰어주세요. 너무 두꺼우면은 이렇게 포를 떠가지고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채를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썰어주신 다음에 양념을 해주셔야 해요. 그래서 고기와 표고는 똑같은 양념이 들어가죠. 그래서 다진 파마늘, 다진 파마늘 똑같이 다진 파마늘 넣어주시고요. 간장도 넣어주시고, 간장 약간, 후추도 약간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설탕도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참기름도 좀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해주십니다. 조물조물조물. 자, 냄비에다가 참기름을 먼저 둘러주세요. 참기름을 참기름 둘러주시고 뜨겁게 달궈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먼저 표고버섯과 고기를 넣고 먼저 볶아주세요. 자, 표고버섯과 고기를 넣고 볶아요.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볶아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볶다가 여기에다가 쌀을 넣고 볶아주시는데요. 쌀은, 쌀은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아주세요. 자, 색깔이 하얀 색깔에서 투명한 색깔로 이렇게 변하게 되면 여기에 물을 붓는데 물은 쌀의 칠, 팔 배 정도의 물을 부어주시고 끓여주셔야 합니다. 쌀의 칠, 팔 배 정도 물을 부어서 끓여주세요. 자, 처음에는 센 불에서, 센 불에서 저어가면서 이렇게 끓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랫동안 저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죽이 거의 다 돼가죠. 그래서 불을, 불 조절을 처음엔 센 불에서 해서 중불로 한 다음에 약불로 계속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그릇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장국죽이 완성이 됐습니다.